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재직 중인 강신규 교수입니다. 제 전공은 입자물리학 이론입니다. 중성미자 진동 현상은 순수히 양자역학적인 현상입니다. 현재 알려진 대로 중성미자는 세 종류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자 중성미자, 뮤온 중성미자, 그 다음에 타우 중성미자. 이 세 중성미자들 사이의 변환 현상을 말합니다. 이런 진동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중성미자가 태어날 당시의 양자역학적인 상태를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상태는 세 개의 다른 질량을 갖는 상태들이 혼합되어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 질량값이 다 다르다면 각 질량 상태들이 일정한 거리를 날아가는 동안 출렁거림이 달라지고, 달라진 출렁거림이 섞이게 되면, 파동이 섞이면 파동이 더 커지기도 하고 어, 사라지기도 하죠. 적절히 섞임이 시시각각으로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 섞임의 정도에 따라서 일정한 거리를 날아갔을 때 그 섞인 결과가 뮤온 중성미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더 진행을 하면 다시 원래대로 섞임이 전자 중성미자의 섞임과 같은 형태로 되는, 그럼으로써 중성미자가 일정한 거리를 날아갔을 때 한 중성미자가 다른 종류의 중성미자로 탈바꿈하게 되고, 그런 현상을 우리가 중성미자의 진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중성미자 진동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중성미자는 질량을 가져야 됩니다. 어, 만약에 중성미자가 질량을 갖지 않는다면, 또는 갖더라도 질량이 세, 에, 세 종류의 질량이 다 동일하다면, 그러면 중성미자가 원래 태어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른 모습으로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어, 따라서 중성미자 진동 현상을 우리가 관측했다는 것은 중성미자가 질량을 가지고 있다, 질량을 가진 상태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세 종류의 질량이 모두 다르다는 사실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성미자가 질량을 가진다는 사실은 대단히 놀라운 사실인데, 그 이유는 표준 모형에서는 중성미자는 질량을 가지지 않는 소립자로 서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량을 가진 중성미자는 바로 표준 모형이 중성미자에 한해서는 올바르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면 올바르지 않다는 것은 표준 모형이 틀렸다라기보다 표준 모형이 더 이상 근본 이론이 아니고 표준 모형보다 더 근원적인 이론이 있고, 더 근원적인 그런 이론에서 중성미자의 질량을 표현하는 방식 또는 중성미자의 질량을 만들어내는 메커니즘을 생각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중성미자 진동 실험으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것은 중성미자가 섞임이 존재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중성미자가 각기 다른 질량을 갖는다는 것을 시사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CP 대칭성 깨어짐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CP 대칭성이라는 게 뭔가 하는 것을 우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 CP 대칭성은 C 대칭성과 P 대칭성이 합해진 대칭성을 CP 대칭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C 대칭성과 P 대칭성은 뭐냐? P 대칭성의 P는 어, parity라는 영어에서 어, P를 따온 겁니다. 이 parity에 대한 대칭성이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자면 어, 일종의 거울 대칭과 같은 겁니다. 어, 거울 대칭이라는 건 우리가 거울을 바라보면 모습이 똑같은데 달라진 점은 왼쪽과 오른쪽이 바뀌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 외에는 모든 것이 다 똑같습니다. 어, 그렇게 왼쪽과 오른쪽만 차이가 나고 그 외에는 모든 것이 동일하면 사실은 구별이 안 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어, 이런 거를 우리가 어, 거울 대칭 또는 어, P 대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C 대칭은 전하의 부호를 바꾸는 겁니다. 전하의 부호를 바꾼다 하더라도 전하의 부호만 차이가 날 뿐 다른 모든 것이 똑같다. 그럴 경우에 우리는 C 대칭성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질에서 전하의 부호를 바꾸게 되는 그런 대상을 우리가 반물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CP 대칭성은 바로 왼손잡이를 오른손잡이로 변화시키고 동시에 물질을 반물질로 바꾸는 그런 작용에 대한 대칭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소립자들, 중성미자를 제외한 소립자들은 어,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가 다 있고 그 소립자들의 반물질 역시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중성미자 자체는 왼손잡이밖에 없습니다. 아직까지 오른손잡이 중성미자를 관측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의 반물질, 반중성미자인 경우에는 오른손잡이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왼손잡이 중성미자를 거울 대칭을 하게 되면 오른손잡이 중성미자가 되어야 되는데 오른손잡이 중성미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성미자를 거울에 비춰보면 거울에 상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반물질을 갖다 놓으면 그러면 P 대칭성, 즉 거울 대칭성을 하고 동시에 물질과 반물질을 바꾼 C 대칭성을 했기 때문에 이들 사이에 행동에 차이가 없다면, 즉 왼손잡이 중성미자와 오른손잡이 반중성미자들 사이의 행동에 있어서 그리고 특성에 있어서 차이가 없다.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CP 대칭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험에서 우리가 알아내려고 하는 거는 CP 대칭성이 깨진 거예요. CP 대칭성이 깨졌다는 거는 왼손잡이 중성미자와 오른손잡이 반중성미자가 있는데 이들 사이의 행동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 차이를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한 내용은 중성미자 진동 현상을 통한 관측인데, 뮤온 중성미자가 전자 중성미자로 탈바꿈하는 확률과 뮤온 반중성미자가 전자 반중성미자로 탈바꿈하는 진동 현상 두 개의 확률 값을 각각 측정을 한 다음에 이 확률 값이 똑같으냐 아니면 다르냐, 그거를 확인함으로써 중성미자의 CP violation을 확인하는 그런 실험 내용이 되겠습니다. 물리적으로 CP violation을 관측을 했다고 한다면 이것이 가져다주는 의미는 뭔가? 현재 우리가 알아내지 못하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현재 우주는 왜 물질만 존재하는가?
반물질은 왜 다 사라졌는가? 아, 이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쿼크에서 CP 대칭성이 깨지는 양은 지금 실험적으로 매우 정밀한 정도로 측정을 했고, 어, 그 값을, 어, 현재 우주에 남아있는 물질의 양, 그거를 이제 관측하는 물리량이 있어요. 그 물리량을, 어, 쿼크에서 깨진 CP 대칭성의 양으로 설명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중성미자, 즉 경입자들 사이에서, 어, CP 대칭성이 에, 깨졌고 그 깨진 양을 우리가 측정을 하게 된다면 그 양이 현재 우리 우주에서 반물질은 다 사라지고, 어, 물질만 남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로 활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